와, 벌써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아, 그러니까 주가 오십이 주죠. <laughs> 잠깐 사십이 주인지 오십이 주가 갑자기 헷갈려가지고 벌써 오십이 주가 됐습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삼 일 남았어요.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에게는 참 어떤 해였나요? 이천이십사 년이. 네, 저는 어, 한편으로는 회복의 해였습니다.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하나님께서 저의 심령을 회복해 주시고 너무나 행복한 해였는데 참 어, 여러분들 안에서 이천이십사 년이 좀 뜻깊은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동시에 이따가 여러분 순모임 하실 때 한번 나눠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또 오늘 마지막 주라고 해서 우리 형리양 간사님께서 <laughs> 스폰데요. <laughs> 네. 아, 여러분 돼지고기가 아닙니다. <laughs> 소갈비로. <laughs> 네, 소갈비로 네, 오늘 우리를 섬겨주실 예정입니다. 제가 보통 그냥 뭐 보통 그냥 섬겨주신다 그러면 광고 안 하는데 또 마지막 주잖아요. 근데 그것도 소갈비로 섬겨주신다니 아까 보니까 와, 장난 아니더라고요. 우리 열심히 먹읍시다. 빨리 끝내고. <laughs> 아멘, 아멘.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집중합시다. 소갈비 생각하지 말고. <laughs> 자, 오늘 본문의 저자는 누구인지 알 수 없어요. 네. 하지만 오늘 시편 기자, 시편 저자는 일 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죠. 본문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처음부터 할렐루야를 하죠. 하나님 찬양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다. 가장 먼저 여호와를 경외하며 찬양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일까? 오늘 시편 저자는 무엇을 경험했길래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걸까요? 그 사실을 알기 전에 우리는 가장 먼저 계명이 무엇인지를 좀 알아봐야 되겠죠. 계명. 이 본문에서 말하는 계명. 네. 물론 우리가 구약책을 이렇게 읽다 보면은 계명, 계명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십계명, 그다음에 율법, 그리고 선지자들의 뭐 가르침, 어, 선지서도 있고 역사서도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백성으로서 기본적으로 지켜야 할 도덕, 그다음에 윤리, 이런 의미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계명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부분, 오늘날에는 우리에게 말씀하신 부분이죠. 오늘날에 바로 성경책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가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가 바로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편 기자가 무엇을 경험하게 됐길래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지, 어떠한 복을 말하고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두 가지를, 두 가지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는 가정이 굳건합니다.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는 가정이 굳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는 자녀의 복도 말할 수 있고 물질의 복도 말할 수 있습니다. 가정이 잘 되는 복을 받게 됩니다. 이 절에서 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이 절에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는 복이 있으리라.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원히 서 있으리라. 여기 이 절에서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의 후손, 정직한 자들의 후손이 어떻더라고요? 강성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강성하다. 여기서 말하는 이 강성하다는 뜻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능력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강한 자가 된다라는 것을 뜻해요. 동시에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함으로써 복이 따라오는데 개인 복만 이렇게 받는 것이 아니라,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모든 집안을 포함하여 가정에서 뭐요? 부와 재물. 삼 절에 말하죠. 부와 재물을 받게 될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그의 후손, 자녀들. 오늘날로 치면 지금 토론토 입장에서는 우리 이민 일 세 어르신들을 이야기할 수 있겠죠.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직장에서, 직장에서 일을 하셨다 하더라도 여러분 <clears throat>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민 오셨던 분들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혹시 어르신들한테? 거의 삼 디 업종을 도맡아서 하셨더라고요. 뭐 오피스 청소 안 해봤으면 말도 하지 마라. 지렁이 안 잡았으면 뭐 말도 하지 마라. 그리고 뭐 별거 다 하셨더라고요. 들어보니까. 네. 근데 이 이민 일 세 어른들 중에서 가장 복된 것이 뭐냐? 자식이 잘 되는 것만큼 부모님들이 활력을 얻는 것이 없더라고요. 또 실제로 자식들이 잘 되면 어, 이 어르신들, 이민 일 세 어르신들에게 굉장한 신앙의 원동력이 됩니다. 어떠한 원동력이냐? 바로 감사의 원동력입니다. 우리 이민 어르신들 세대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할머니 세대, 혹시 여기 계신 분들 못 계시면 있을 수도 있는데 할머니 세대들, 특히 초대 한국교회에서 그 교회를 이루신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
아무것도 없었어요. 일제시대 들어봤죠? 우리 역사책에 들어봤죠? 그리고 동족의 아픈 육이오 전쟁. 네. 여러분 요즘 우크라이나 전쟁 막 보잖아요. 막 전쟁 황폐화돼 있었잖아요. 그걸 우리나라가 천구백오십 년대에 경험했던 거예요. 그 동족의 아픈 육이오 전쟁을 경험하고 나서 삶이 너무 피폐하고 절망적인 수준을 넘어서 정말로 어르신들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아, 그 배고픔, 그 전쟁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아 라고 말하고 말할 만큼의 그 비참했던 시기였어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모든 상황을 맡겨드렸어요. 그 어르신들. 그리고 무릎 꿇고 기도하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를 가만히 들여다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라도 할머니가 어, 대학교까지 나오셨다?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고등학교만 졸업했다? 대단하신 거예요. 이렇다 할 학벌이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아니고요. 그렇다고 어르신들이 많이 배우신 것도 아니에요. 글자 모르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저 하나님 말씀 하나로 살아오시고 그런 분들이 지금 한국교회를 세워오셨습니다. 물론 너무나 삶이 고단하여서 그 시대에도 복음을 거부하신 분들이 많았다 그래요. 어떤 목사님 간증 들어보니까 예전에 뭐 예수 천국, 불신지옥 막 이렇게 하고 다니셨잖아요. 근데 그때도 복음을 거부하신 분들이 네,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유가 뭐냐? 어, 불신지옥? 삶이 지옥인데 <laughs> 내 팔자에 무슨 천국이냐. 진짜 이러면서 막 예수쟁이 막 비웃으면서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했다고 해요. 물론 지금은 다르지만 오히려 마음이 피폐해져가지고 더 이상 소망이 없다. 그런 시대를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가 살아오셨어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자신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작정했던 그 세대들, 그분들은요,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에서 이러한 삶을 경험하시더라고요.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입니다. 정직한 자들에게 뭐가 있죠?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고 절망 중에 빛이 일어나고 예수님이 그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고 의로운 이들 은혜를 베풀고. 아, 오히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 잘 믿었던 어르신들 있잖아요. 지금 물론 잘 살고 그러신 분들도 있지만 없는데도 은혜를 베풀면서 살았어요. 나눠주면서 살았어요.
네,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의 일은 정의로 행하리라. 하나님의 계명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고난을 경험해 오신 분들은 삶의 마음이 피폐해서 강팍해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삶의 흑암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보게 되고 그분의 긍휼과 사랑을 경험하다 보니까 오히려 피폐한 삶 속에서 은혜를 경험하고 삶이 부유해지다 보니까 마음의 면만을 베푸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세히 살펴보면 이민 일 세대 정말로 예수님 잘 믿고 삶이 변화되어진 그 어르신들 보잖아요. 이 나눠주는 게 보면 배어있어요. 나눠주는. 우리 빌라델비아 교회도 이 큰 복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네. 이민 생활을 하면 할수록 어떻게 보면 마음이 강팍해져서 막 정말로 아, 그, 그런 어르신들도 있긴 있지만 오히려 잘 돼도요. 사업이 잘 되고 돈을 많이 벌어도요. 부유해져서 마음이 강팍하신 분들도 있어요. 이게 뭐 가난, 부를 떠나서 그런 고생을 하면서 강팍해진 거예요. 하지만 우리 교회 어르신들 보잖아요. 아, 정말로 나눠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특히 우리 청년부 저녁 누가 먹여 살립니까? <laughs> 네. 계속 이렇게 보면은 한 주도 빈 적이 없죠. 우리가. 이러한 삶 속에 삶의 은혜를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아무리 힘든 이민 생활을 경험하셨어도 그 어려운 시기를 지내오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들은요, 오직 하나님 말씀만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성경 말씀을 사랑했어요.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 저희 친할머니도 진짜 그렇게 살아오셨어요. 고생은 고생대로 엄청 하시고 육이오 전쟁 겪으시면서 저희 할아버지 돌아가실 뻔하시고, 근데 정말 기도로 그렇게 살아오셨어요. 저희 할머니가 어려서부터 선교사님께 직접 복음을 받아들이셨거든요. 받아들이고 나서 평생 성경 읽기, 그다음에 새벽기도, 기도하고, 찬양하고, 주무시기, 이거 외에 저희 친할머니가 다른 거 하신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다 이 넷 중에 하나는 하고 계셨어요. 제가 찾아뵙고 지금 돌아가시기 전에도 한 번 책상에 앉아서 성경책 보시면 두 분, 세 시간. <laughs> 마흔이 넘으셨는데 두 분, 세 시간. 네. 진짜 삶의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말씀밖에 없으셨던 분이셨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우리 한국교회를 일으켜주셨거든요. 그런데 그런 분들의 자녀들이 어떻게 됐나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 아버지, 네, 어머니 세대죠.
아주 부유한 시대를 지금 살고 있잖아요. 물론 뭐 지금 뭐 제가 갑자기 잘 먹고 잘 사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오늘 본문에 따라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물론 과거에 어 우리 어 잘못된 예를 들자면 기도원 가서 이런 멘트 많이 했었잖아요. 막 십일조가 일억이 될지어다. <laughs> 혹시 그런 거에 뭐 아멘, 아멘 해보신 적 있어요? 저는 뭣도 모르고 기도원에 갔다가 <laughs> 네, 그런 막 잘 되는 설교 듣고, 네, 그런 거에 뭐 저도 모르게 뭐 아멘 하고 그랬었는데, 너무 삶에 대한 번영과 부에만 집착하다 보니까 뭐 한국교회가 뭐 비복신앙이다, 번영신앙이다 라고 비판받기 일쑤였지만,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된다면, 계명을 따라 살게 된다면 진짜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요. 근데 나만 복 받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앞으로 태어날 자녀들까지, 가정들까지도 다 복 받고 잘 먹고 잘 산다는 사실을 우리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도 이런 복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창세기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언급하고 있죠. 야곱의 아들 요셉은 이집트에 가서 국무총리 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통 가운데 살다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복을 누리지 않습니까? 또 다윗의 영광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다윗. 삶 속에서 고통과 아픔이 정말 많았죠. 그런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언약을 기억하셔서 네, 그 다음의 자녀인 솔로몬, 네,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의 최고의 전쟁기를 누리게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역사서에, 역사서에서 계속 언급하십니다. 다윗의 때를. 원래 복받는 이야기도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만 이야기하니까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물론 신약책에서도요, 네, 사도들이 목숨 걸고 뭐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 고난을 받는 이야기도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되지만, 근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계명을 기뻐하며 즐거워하고 복받는 나의 모습은 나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의 자녀, 우리 부모님, 우리의 가정까지 부유해집니다. 결과, 결론적으로 가정이 잘 되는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가정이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서는 열매만큼 여러분 기쁜 것이 없어요. 정말 가정이 정말 잘 되면 너무 기뻐요. 물론 여기에서 결혼하신 커플들도 있고, 이제 앞으로 결혼하실 커플들도 있고, 이제 배우자 기도를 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있고, 가까운 미래에 가정이 잘 되기 위해서 먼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성경을 즐거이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또한 이제 앞으로 짝을 만나서 교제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먼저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시면 좋겠어요. 하나님 말씀에 따라.
네. 앞으로 여러분들이 배우자와 가정에 대해서 철저히 기도하시고 먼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즐거워해야 하시며 준비하시는 여러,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공동체 안에서 정말 하나님 말씀 즐거워하다가 우리 가서 그리고 그 뜻대로 살아가다가 다 복 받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진짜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이에요. 이 땅에서 잘 되고 강성하고 되는 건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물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고난도 경험하고 여러 가지 아픔을 경험하지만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서 모두 복받기를 축원드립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먹여 살린 만큼 큰 복을 받으시고 일꾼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는요, 중심이 견고해요. 중심이 견고해요. 어떠한 풍파를 경험한다 할지라도 견고한 중심을 갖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갖고 있어요. 네, 어디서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어떠한 풍파를 받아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갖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칠 절에 보시겠습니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어 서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물론 가정이 굳건히 서 있어도 어려움이 오죠. 왜 안 오겠어요? 어려움이 왜 없겠습니까? 하지만 오늘 본문 육 절에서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는 무엇이 없다고 하죠? 마음에 흔들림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칠 절에서 흉한 소문이 들려와도 아, 두려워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비결이 어디서부터 나온다고요? 먼저 칠 절을 보시겠습니다. 칠 절에서 말하는 이 흉한 소문은요, 두 가지로 해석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 문자 그대로 삶 속에서 주변에서 일어난 흉한 소식. 오늘 본문의 문맥을 이렇게 보았을 때 시기와 질투로 인한 소문들. 한국에 이런 속담이 있죠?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사촌이 땅에 사면 뭐가 아파요? 배가 아프다. <laughs> 왜 배가 아플까요? <laughs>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사촌이 땅에 사면 배가 아프다. <laughs> 남이 잘 되는 거, 복 받은 거 보면은 내 내면 속에서 뭐가 끓어오르죠? 시기와 질투가 막 끓어오르죠. 네. 이런 더러운 것들. 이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어, 않는다는 것은 시기와 질투들을, 그다음에 잘 되는 것을 이렇게 대적하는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이 흉한 소문은 악인들의 유혹, 유혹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들, 자들도요, 하나님의 법을 이렇게 잘 따르다 보면 세상의 악한 방식 그대로 유혹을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세상에 주관을 따르지 않고 성경의 가치관으로 이렇게 살다 보면 역시 유혹이 따르기 나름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이겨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정확한 뜻이 어떻든 간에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가 육 절에서 나오는 것과 같이 뭐, 뭐 한다고요? 흔들리지 않는 이유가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칠 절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누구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다. 신우 성경에서는 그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고 여호와를 의지합니다. 우리말 성경에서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그 마음이 확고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해석되어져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 나의 모든 중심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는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부럽지 않아요? 누가 옆에서 뭐라 그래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냥 저 개인적인 얘기예요. 제가 좀 귀가 좀 얇아요. <laughs> 네, 그런 면들이 좀 조금씩 있긴 있어요. 제 약점을 보자면. 근데 저는 흔들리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근데 정말 하나님께 계속해서 네, 마음의 중심을 드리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물론 지금도 받아지고 있지만 근데 때로는 정말 하나님 말씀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근데 그런 분들을 보면 너무 부러워요. 내가 흔들리지 않는 이유, 확고한 이유가 내 자존심이나 내 자아나 내가 생각하는 것 때문에 그런 거가 아니라 명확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네. 여기 가까이 계신 분이 계세요. 저쪽 네, 사무실을 가르치고 있는데 <laughs> 그런 분들이 계세요. 네. <laughs> 정말 그런 분들 보면 부러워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아직 나의 아픔을 해결하지 못하고 고통들이 나의 내면 속에 남아있다면, 상처들이 남아있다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피폐해져요. 그리고 강팍해져요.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 어려움을 많이 경험했다고 막 얘기하신 분들 이렇게 삶을 이렇게 딱 들여다보면 굉장히 강팍해요. 그리고 마음 씀씀이가 야박해요. 굉장히 야박해요. 우리도 비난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환경에서 나오는 상처와 아픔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제대로 만나지 못했을 때 그 결과들은 굉장히 비참한 거예요. 이게 죄거든요. 당연히 저도 목회자로서 이런 분들에게 다가가야 돼요. 그리고 복음을 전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돼요. 메시지를 전해야 돼요. 하지만 아, 이런 분들에게 다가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대부분 이런 상처들이 우리 삶 속에서 대인기피증으로 남아있을 수도 있고요. 특히 가장 센 게 기독교에 대한 불신, 또 목회자에 대한 불신. 참 이런 분들을 보게 되면 여러분 많이 기도해요. 많이 기도해요. 방법이 기도밖에 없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똑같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똑같은 고통과 똑같은 아픔과 시련을 경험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중심을 드렸던 사람들은 오늘 본문의 팔 절에 나왔죠. 팔 절을 보시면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두려움도 없어. 두려움도 없어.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마음이 견고해서요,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나를 적대시했던 사람들이 망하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안타까워요. 근데 이러한 여유와 복들이 어디에서 나오냐? 바로 나의 물질을 의지해서가 아니라, 나의 일들이 잘 돼서가 아니라, 삶에 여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자식들이 잘 돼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아왔기 때문에 어떠한 역경과 어려움이 다가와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중심이 하나님으로 견고하기 때문에 환경과 상황에 상관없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러한 내용들을 오늘 시편 기자가 담고 있는 거예요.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제 주변에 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사랑하는 권사님 한 분이 계세요. 이, 지금 이 교회는 안 다니시고 다른 교회 다니시는 분인데, 제가 이전에 사역할 때 아주 가깝게 지내왔던 이제 구십 대가 다 돼가시는 권사님이 한 분 계세요. 아직도 굉장히 정정하십니다. 이분은, 이 권사님은 이북 분이세요. 육이오 전쟁 때 일사후퇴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서 그때 어머니와는 이렇게 헤어지고 아버지와 함께 서울로 가게 돼서 처녀 시대, 시절에 이렇게 보내다가 그 당시에는 늦은 나이, 나이래요. 이십 대 중반에 간, 시집을 가면 굉장히 늦은 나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시집을 늦게 가셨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이제 중매로 그때는 <laughs> 결혼을 했다고 그러죠. 네. 이제 중매로 만나서 경결한 청년 한 명을 만나고 약혼을 딱 했는데 이게 된 거예요. 권사님이 약혼하시고 난 다음에 알게 된 사실은 이제, 어, 결혼하기로 내정되었던 이 청년이 바로 브라질 이민을 준비하고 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사실을 알고 아, 파혼하려다가 그래도 깊은 기도와 아버지의 권유 속에서 아버지의 설득으로 결국 결혼을 하고 브라질로 이민을 가셨습니다. 근데 그 이민 생활이 얼마나 어렵겠어요. 힘들겠어요. 특히 브라질은 포르투기를 쓰죠. 뭐 언어도 새로 배워야 되지, 거기서 먹고 살아야 되지. 고생하신 얘기를 막 눈물 흘리면서 얘기를 하시는데, 와, 진짜 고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권사님이 참 견고하신 부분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도 그 권사님께 전화를 하려고 할 때 이 시간만큼은 피해요. 아침 아홉 시부터 열 시. 왜 그러냐면 지금도 이 권사님이 그 장로님과 함께 둘이 손잡고 가정예배 드리는 시간이에요.
결국 그 장로님, 예, 청년과 결혼하고 어, 이렇게 평생을 가정예배로 드려오셨는데, 이 권사님이 그 먼 이민 생활 속에서도 가정예배 빼먹지 않고 특히 아들만 세 명이다. 혹시 아들 세 명이라는 의미가 좀 마음에 와 닿으시면 여러분 <laughs> 네, 굉장한 경험을 하신 건데 어쨌든 어, 비난하는 건 아닙니다. 아들만 세 명인데 정말 어, 네, 평생을 예배로, 가정 예배로 살아오셨는데 그 어려서부터 이렇게 자라오는 그 자녀들 있잖아요. <laughs> 앉혀놓고 한 명씩 돌아가면서 성경책 읽게 하고, 장로님도 이제 처음엔 크리스찬이 아니셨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장로님까지 이렇게 앉히셔가지고 같이 계속 성경 읽으면서 날마다 예배 드리고, 그러면서 또 사업은 사업대로 해야 되지, 어, 그리고 일은 일대로 해야 되지, 고통은 고통대로 받아야 되지. 그런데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이 권사님이 어, 브라질에서 사업을 하셨는데 너무나 잘 된 거예요. 네. 그리고 잘 되고 난 다음에 그 종잣돈으로 뭘 하시냐, 다 처분하시고 천구백칠십 년 초에 토론토로 다시 이민으로 오셨습니다. <laughs> 이민을 두 번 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권사님이 이민 초기에는 이 빌라델비아 교회도 좀 다니셨다고요. 어쨌든 이 권사님께서 토론토에서 이제 오셔가지고 자녀교육 이렇게 하면서 세탁소를 하셨는데, 이제 세탁소를 하고 나서 꽤 지났을 때, 몇 년인지 기억이 안, 안 나지만 세탁소가 어느 날 갑자기 아침에 가보니까 불타 있는 거야. <laughs> 건물이 없어졌어. 불타가지고. <laughs> 근데 새까맣게 재만 남은 거야. 네. 근데 그 이야기는 웃으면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장로님하고 가서 그냥 웃음만 나왔대요. <laughs> 얼마나 어이가 없겠어. 하루아침에 일자리가 다 불타서 잿더미가 돼 있는 걸 보니까. 그런데 그때 딱 무슨 나이였냐? 이제 retire 할 나이가 딱 된 거예요. retire 할 나이. 이제 육십오 세가 되면서 이참에 그럼 뭘 할까 하시다가 그냥 신앙생활 더 열심히 하자 하시고, 은퇴, 그참에 이제 은퇴하고 신앙생활 하면서 가정예배에 더 올인하시게 되셨는데, 그래서 이분의 자녀들이 다 어떻게 됐을까? 네. 첫 번째는, 첫째 아드님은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목사님이 되시고, 둘째 아드님은 지금 옆에 옆 동네 큰 교회에서 장로님, 또 영어권 장로님 하고 계시고, 셋째는 전도사님이 되셨어요. 그래서 전도사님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네. 이분의 성품이 정말 목회자들을 자식처럼 잘 챙겨주세요. 제가 막 바빠서 막 통화 연락 못 드려도 상관없이 그냥 한결같이. 네, 저희 와이프한테 이제 전화하면 제가 전화를 못 받으니까, 아이고 유 목사님 잘 계세요. 자식처럼 기도해 주시고, 이제는 밥, 네, 어, 연말 되면 그래도 한 번은 찾아뵐게요.
그런데 이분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시면서 살아간다는 것을 제가 봤을 때 참 교회에 어떠한 풍파가 지나가도 어떤 소문이 들려도 치우치지 않고 견고하게 항상 중심을 지켜내시고 그 또 교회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든 그 하나님이 주신 결과에 승복할 줄 알고 이 권사님의 눈을 보면 겸손하고 꼭 예수님 눈 보는 것 같아요. 예수님. 기도 많이 하신 분들의 그 특징이 있어요. 그런 눈들을 한번 보신 적 있나요? 네, 예수님 눈 같아요. 예수님. 중심이 오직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으시고 오히려 목회자들에게 삶으로 도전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저는 이런 분들을 보면 참 닮고 싶어요. 저는 우리 모두가 이러한 삶의 열매 이야기들을 좀 써내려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기에 훌륭하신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는 시대가 뭐 세대가 다르다고 하여서 이런 이야기들 어, 나오고 있잖아요. 어, 제가 사는 시대에 뭐 또 엠지세대 아시나요? 뭐 그런 얘기들 많이 나오지만 우리가 그런 거 상관없이 정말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가 시대와 세속에 상관없이 문화에 상관없이 도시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할 때 그 집안, 가정, 인생은 잘되고 복된다. 이러한 이야기를 우리의 삶 속에 써내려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